네? 스님이 건물주라고요?
시끄러! 내가 결혼을 하건 건물을 사건 무슨 상관이야?
짱웃긴만화? 아, 힘들어. 쉬는 날까지 이런 고생을 해야 돼. 다음부턴 PC방 데이트를 하는 건 어때? 운동도 되고 힐링도 되고 얼마나 좋아. 이만한 데이트가 없다니까. 어? 여기 절이 있었나? 나도 무심코 지나쳐서 모르고 있었네. 절 구경 좀 하고 갈까? 어? 저기 스님 한 분이 지나가신다. 손에 든 건 도자기인가? 안녕하세요, 스님. 들고 계신 건 도자기인가요? 참 예쁘네요.
아, 이거 예쁘지? 도자기가 아니고 술병이야.
네? 술병이요? 아, 스님이 술도 드세요?
아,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원래는 술을 안 마시는데 고기가 좀 있어서 입가심으로 살짝만 마신 거야.
네? 고기라고요? 세상에, 스님이 고기도 드세요? 스님은 원래 채식만 하는 거 아닌가요?
아차차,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사실대로 말하자면 원래는 술도 고기도 안 먹는데 오늘은 특별히 장인어른이 오셔서 대접해드리려고 같이 먹은 거야.
아, 그렇군요. 저희가 오해할 뻔했네요.
응, 그렇지 그렇지.
어머, 스님이 결혼도 하신 거예요? 네, 장인어른이라고요? 저 스님 좀 이상한데 사이비 아니야? 딱 봐도 너무 이상해.
아니 그게 그러니까 장인어른은 원래 평소에는 잘 안 오시는데 둘째 마누라가 애를 데려오는 바람에 특별히 오신 거야.
아, 둘째 마누라! 거기다 애기까지! 원래 스님은 결혼 안 하는 거 아닌가요?
아, 그러니까 원래는 결혼을 안 하는데 새로 산 건물에 빈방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적적해서 결혼을 한 거야.
아, 그럼 그렇지. 다 이유가 있었구나. 네? 스님이 건물주라고요?
시끄러! 내가 결혼을 하건 건물을 사건 무슨 상관이야? 따지지 말고 썩 꺼져!
알았어요. 가면 되잖아요. 왜 화를 내고 그러세요? 보니야, 가자. 응, 그래, 가자, 표정아.
학생, 가기 전에 잠깐만!
네, 왜 그러세요? 가라면서요.
너 어디 가서 발설하면 확 죽여버릴 거야!
아, 살려주세요. 살생 협박까지. 어, 죽여. 완전 맛이 간 사이비 중이잖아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